예, 이십삼 페이지 엑서사이즈 십사, 삼 번 줄에 관련한 실전 연습곡들 우선 느린 연주를 보여드립니다. 십사 번. 자, 이제껏 될 일, 이 번 줄에서 설명해 왔던 내용들이지만 다시 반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손가락 규칙들. 처음에 이 포지션이죠. 솔, 라, 시, 도까지는 일, 삼, 사 잡고 있죠. 그 다음에는 일, 삼을 떼고 사가 줄 위에서 이동해서 사 포지션으로 가신 거죠. 이제 치는 건 레밖에 안 치지만, 자, 다 잡고 있고 일, 삼은 떨어지고 사는 줄 위에서 이동해서 사 포지션 가서 사 번 레를 잡고 레. 그 다음 또 사 번이 또 줄 위에서 이동해서 끝까지 가면 솔이죠. 자, 포지션 쪽으로 보면 일 번 손가락 위치니까 구 포지션이죠. 사 번이 나홀로 이동해서 구 포지션하고 그 다음에 이동해서 칠 포지션. 다시 반복하면 삼, 일, 다시 이 포지션. 사 번이 이동해서 자, 구 포지션을 이동해서 칠 포지션을 이동해서 마지막만 반복하면 자, 한 번 더 완전체로 연주하고 마치겠습니다.